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종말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역사 이래에 우리 인간 사회에는 사이비 종교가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자칭 진리를 깨달았다고 말하는 그런 수많은 교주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아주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고대에는 주술사들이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의 생사화복을 점치는 일을 하면서 그 일을 가지고서 권력을 소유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조선시대에는 불교가 성행했었으니까 나는 미륵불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나를 믿으면 극락에 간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이비들이 있었고, 또 고종 때에는 자칭 구원자인 차경석이라는 사람이 세운 보천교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당시 조선시대의 인구가 2천만의 인구가 있었는데 그 중에 600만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의 그런 위세를 떨쳤던 그런 종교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친일의 앞장을 섰어요. 그래서 나라를 아주 뒤흔드는 그런 일을 했던 그런 기록도 있고, 또 일제시대에는 전용해라는 자칭 구원자가 백백교라는 사이비를 만들어서 전 재산을 헌납한 그런 신도 300명 이상을 살해하고 암매장하는 그런 일로 온 나라를 뒤흔들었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표방하는 이단의 단체들이 마치가 자기가 예수님인 것처럼 그렇게 구원자 행세를 하고 재림의 구체적인 시기를 내가 계시를 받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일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오대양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박순자라는 그런 교주가 일으킨 사건인데, 수십 명의 사람들이 창고에 올라가서 종말을 기다리다가 집단 자살을 하게 만든, 그래서 너무나 전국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던 사건이고, 또 다미선교회라는 게 있었어요. 이장님이라는 사람이 만든 다미선교회라는 이단인데, 여기는 92년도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엄청나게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이 휴거라는 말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고, 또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진짜 휴거가 일어나나 보자 하면서 거리로 뛰쳐나오는 그런 이상한 광경을 만들었던 사건입니다. 그날에 가짜 휴거가 불발되는 바람에 이제 교회에서 종말이라는 말만 해도, 또 휴거라는, 아니면 재림이라는 말만 해도 사이비라고 엄청나게 거부감을 일으키는 그런 장본인이 되었던 사건이죠.
그 후에도 구원파니 JMS니 하는 수많은 이단 사이비 단체들이 있었고 또 오래되지 않았죠. 최태민이라는 사람이 만든 영세교, 그 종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뒤에서 조종하는 그런 국정농단 사건을 일으킨 아주 희대의 그런 이단 사이비 사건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만희가 교주인 신천지나 통일교는 지금까지도 그 위세를 떨치면서 악성 종양과 같이 지금도 사람들의 영혼을 파멸로 끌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단 사이비에 현혹되었었고 파멸로 가고 있었는데 잘못된 종말과 재림을 말하는 그들의 악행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현재 진행 중인 것입니다. 물론 과거의 모든 이단과 사이비들이 그랬듯이 신천지나 통일교를 비롯한 모든 이단의 단체들은 얼마 못 가서 다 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이죠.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하며 거짓된 것들은 아주 가라지와 같이 바람에 다 흩날려 흩어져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사라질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주장하던 그 논리와 메시지들은 아직까지도 사회에 남아서 종교와 종말과 구원에 대해서 아주 광범위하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건들이 한 번 한 번 있을 때마다 종말이나 재림에 대해서 부정적인 선입견을 가지게 되었고 종말의 교리를 말하는 정상적인 교회들에 대해서도 거부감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그래서 정말 정상적인 교회들이 말하는 그 진짜 복음, 참된 복음까지도 의혹의 눈을 가지고 의심하며 바라보는 그런 지금의 현상을 만든 주요 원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변에서 교회 다닌다라는 말만 해도 아, 거기 진짜 교회 맞나? 뭐 이상한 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성경책을 옆에 이렇게 <laughs> 끼고 다니면은 사이비 광신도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이렇게 의심부터 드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들의 잘못된 주장과 행동으로 인해서 오히려 당당하게 선포되고 전해져야 하는 복음과 종말과 재림이 의심받고 위축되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잘못된 오해를 받는 상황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바른 종말관과 재림관을 이해해야 합니다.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확실하게 또 정확하게 전해야 합니다. 진실은 반드시 거짓을 이긴다는 것이 주님의 가치관이기 때문이죠.
이제 팬데믹이 끝나가는 지금의 상황에서 우리는 다시 예전처럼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만나게 될 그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될 그들에게 우리는 바른 종말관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려워서 종말에 대해서, 재림에 대해서 말하지 못할 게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그들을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종말과 재림에 대해 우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종말과 재림에 대한 바른 가치관이 생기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종말과 재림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집착은 안 됩니다. 20절과 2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느냐고 묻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때나 장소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딱 잘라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어서 종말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알려주십니다. 22절에 예수님은 인자의 날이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이것은 메시아의 날이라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메시아의 날, 즉 메시아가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모든 창조 세계의 모든 창조물들을 통치하시는 그 날을 가리키는 것이고, 구약에서는 이 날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날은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날이자 모든 세상 권세가 다 끝나는 종말의 날입니다. 이 날은 온 세계에 동시에 임하는 날로서 26절에 보면 노아의 때와 같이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중에 예고 없이 찾아오는 날이고, 또 28절에 롯의 때와 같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짓는 중에 예고 없이 찾아오는 날이고, 또 24절을 보면 번개가 이쪽 저쪽에 내리치듯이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는 그런 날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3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어떤 이들이 스스로 메시아라고 주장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메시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그렇게 말을 할지라도 절대로 거기에 현혹되지 말아라. 이렇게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이단 사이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같이 자기가 메시아라고 말을 하죠. 문선명이나 이만희나 모두가 다 자기가 하나님이 보내신 재림주이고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아무리 그들이 메시아가 통일교회에 있다, 신천지에 있다 그렇게 말을 할지라도 절대로 그것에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성경의 말씀대로 이단 사이비들은 자신을 구원자라고 또 메시아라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재림의 때와 장소를 계시해 주셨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지요. 그래서 자기를 추종하는 사람들에게 일상적인 생활을 포기하고 재림만 기다리도록 만듭니다. 왜 포기하게 합니까? 일상생활을 하면 비용이 들어가니까 다 모든 재산을 헌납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주장의 특징은 이 세상의 모든 삶은 더러운 것이기 때문에, 악한 것이기 때문에 재림이 가까울 때는 오직 모든 사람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만 드리다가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해야 한다. 그런 논리인 거예요. 물론 실제로 우리가 재림을 맞이하게 된다면 웬만하면 다른 일을 하다가 재림을 맞기보다는 성도들이 모여서 찬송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재림을 맞는 게 나쁘지 않겠지요. 좋겠지요. 하지만 그들이 주장하는 그 주장의 문제는 뭐냐면 성경에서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고 그 때를 성경에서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번개가 이쪽에 치고 저쪽에 치듯이 갑자기 재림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경의 말씀을 믿지 않고 또 다른 계시를 자기들이 꾸며낸다는 데에 그 잘못이 있는 겁니다. 실제로 주님이 그날을 대비해서 늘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신 것이지 일상생활을 다 포기한 채 날마다 기도와 찬송만 하느냐고 생활을 포기하라고 그렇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면 그들의 주장이 정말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벌써 자기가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그 자체가 거짓된 이단과 사이비라고 그렇게 말씀은 알려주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그 외에는요 어떤 다른 길도 없는 겁니다. 물론 성도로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거기에 신경을 쓰는 것, 알고자 하는 것, 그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성도라면 알고 있어야지요. 하지만 종말과 재림에 대해서 너무나 지나친 집착을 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집착은 잘못된 것입니다. 마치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데살로니가의 그 교회인들처럼 이 세상에서 정말 당연하게 누리고 살도록 허락하신 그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망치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들은요, 재림의 날만 기다리다가 점점 점점 교인들에 대한 그 핍박이 거세지니까 막 마음이 급해져서 자기들이 재림의 때를 결정을 했어요. 이때쯤 아닐까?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일상의 생활을 소홀하게 여겼거든요.
주님은 우리가 매일매일 허락하신 그 매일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루하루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리면서 성실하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며 가족을 사랑하고 자녀를 양육하며 교회에 헌신하며 주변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든 일상의 생활들을 우리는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영적으로 늘 깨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잘 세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종말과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바른 모습이라는 말이죠. 종말의 때와 시기에 집착해서 잘못된 교리에 빠지는 바람에 정작 마지막 때를 위한 진짜 준비를 놓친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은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일어날 것이고 아주 갑작스럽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말과 재림을 바르게 준비하기 위해서는 지나친 집착으로 이상한 교리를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재림에 대한 정상적인 관심을 가지고서 늘 깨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자기 자신에게 주신 매일의 삶에 충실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매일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 충실하십시오. 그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바른 모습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종말과 재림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는 때에 이루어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는 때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요. 예수님은 재림이 어떤 배경에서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노아의 두 가지를 인자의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비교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에 하는 그런 행동을 했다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건 사실 보면 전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렇죠? 또 롯의 시대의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지었던 그런 행위들은 전혀 죄가 아니에요. 범죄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생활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그런 모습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평범한 일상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고 사느냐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누가 인생의 주인인지 무관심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람의 일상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먹고 마시고 일하고 결혼하는 거잖아요. 그게 일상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인간의 삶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이죠. 단지 그것이 인간의 삶의 전부뿐이라면 우리가 동물과 다른 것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동물들도 사회를 이루고 역할을 분담하고 사랑하면서 사는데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만드실 때 동물과 다르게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류학자들이 말하기를 사람이 동물과 다른 유일한 한 가지는 종교성을 갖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나를 창조하신 영적인 창조자를 찾는 것이, 그것이 본능인 것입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세워가는 것이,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자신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야 창조자를 찾지, 평안하기만 하면 그저 그 삶이 좋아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곧 죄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괴로울 때나 평안할 때나 즐거울 때나 힘들 때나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노아의 때와 롯의 때는 말이지요, 너무나 평범한 시대의 대표예요. 너무나 평안한 시대, 아주 자유롭고 기쁘고 사람이 하고자 하는 것은 다 할 수 있는 시대의 대표라는 말입니다. 너무나 평안해서 타락한 시대였고, 또 너무나 평안해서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최고로 악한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아무도 관심이 없는 지금이 좋사오니 하는 그런 시대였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느 누구도 종말과 재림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노아의 때와 롯의 때를 말씀하신 그 26절 이하의 말씀은 종말의 때가 많은 사람들이 더 큰 죄악 가운데 거하면서 평안하다, 평안하다, 지금이 좋다, 좋다 이렇게 외칠 때에 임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노아의 때와 롯의 때처럼 아무도 기대하지 않고 지금이 좋사오니 하는 때에 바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입니다. 뭔가 지금의 세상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지 않습니까?
점점 세상의 모습이 성경이 말하는 종말의 모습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종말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성경이 알려주고 있는 사실은 재림의 때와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재림의 배경이 되는 세상의 상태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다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다 사라지고 예수님의 말씀이 다 사라지고 비웃음과 핍박 속에서 그저 남은 몇몇의 진실한 성도들만이 복음을 외치고 있을 때에, 아무도 듣지 않는 그 복음을 외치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은 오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분명히 그런 때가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점점 줄어들고 그들이 전하는 복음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때가 분명히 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사람들마저도 세속에 물들어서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는 채 세상과 전혀 구별이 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예배를 전혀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 예배하지 않는 그런 세상과 동화되어서 교회를 떠나간 성도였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런 모습 아닙니까? 성경이 말하는 그때가 이미 가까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때가 우리 앞에 닥칠 것을 기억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아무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지 않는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죄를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죄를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거나 또 세상과 동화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고, 듣는 사람이 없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 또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그런 사람, 최후의 사람이, 최후의 믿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결단하면서 믿음을 정말 단단하게 세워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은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32절 그 뒤에 우리 읽은 본문 그 뒤에 32절을 보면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또 다른 경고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롯의 가족들은 소돔성에 살았었죠. 소돔이 멸망당할 때에 롯의 그 아내는 천사들이 경고를 했어요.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그런데 그 경고에도 불구하고 소돔성에 대한 그 미련 때문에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서 죽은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돔 성 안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그 가족만 구원을 받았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저기 저곳에서 누리던 그 부유함과 안락함이 너무 좋았는데 너무 아쉽다 하는 마음으로 세상에 미련을 갖는 사람이 바로 이 롯의 아내라는 말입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보다 세상에 대한 미련이 더 큰 사람이 롯의 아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세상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은혜보다 세상의 마음을 더 크게 두는 사람이라면 재림의 때에 버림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때 목사님 전해주신 말씀 중에서 교회에 안 나간다고 가나안 성도라고 이야기를 전해주셨는데 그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보다 세상의 기쁨을 더 소중하게 여겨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기쁨은 뭐 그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그보다도 더 못하게 업신여기는 건지 그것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알기는 알면서도 세상에 눈을 두고 살아가는 그 롯의 아내와 같은 사람이 바로 가나안 성도라는 말이죠. 좋게 말해서 성도라고 말해주는 것이지 그들에게 어떻게 성도라는 말을 붙입니까? 하나님을 그냥 알고 있는 것뿐이지 그들에게 믿음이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들은 아직 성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이 없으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죽은 믿음은 믿음이 없는 겁니다. 믿음 생활이 없이, 경건 생활이 없이 어떻게 그들을 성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그냥 평안함이 좋사오니 이대로 사는 것이 계속 좋사오니 이대로 계속 살고 싶다고 생각하면서 그게 어떻게 성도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교회에 가고 섬기고 헌신하기보다는 그저 세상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면서 그저 하나님을 머리로만 알고 있을 테니 그래도 나는 성도로서 좀 삼아달라는 그런 어찌 보면 못된 심보를 갖고 있는 그런 가나안 성도가 아닌 그저 가나안 사람들일 뿐인 것이죠. 지금 당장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면 그런 가나안 사람들이 천국의 주인이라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요, 구원의 대상 아닙니다. 참 충격적이지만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들은 심판의 대상입니다. 주님은 구원의 조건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그의 가르침대로 사는 성도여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살아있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은 믿음 안 된다는 겁니다. 성도다운 경건한 신앙생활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에요. 온전한 성도, 그들 이외의 모두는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심판대에 서셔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성경 어디를 보아도 하나님보다 세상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즐거워하는 그런 사람을 그저 하나님을 알기만 한다고 해서 구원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물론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는 세상에서의 일상을 무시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매일의 삶을 정말 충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를 성실하게 돌봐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롯의 아내처럼 세상에 미련을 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부르심은 하나님만 보고 나아가죠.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더 기뻐하고 하나님보다 뒤를 돌아보고 세상에 미련을 두는 그런 가나안 사람들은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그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절대로 돌아가야 할 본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머물다 갈 이 세상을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재림은요, 영원히 거할 곳으로 천국을 준비하는 그런 사람들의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종말과 재림을 준비하는 바른 모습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종말은 정말 아무도 기대하지 않을 때에 갑자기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종말에 대한 지나친 집착을 피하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면서 친밀한 관계를 세워가는 가운데 일상에 주신 우리의 삶을 충실하게 감사하게 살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바른 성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요, 반드시 일어나게 될 일입니다. 세상은 그것을 종말이라고 말하면서 모든 것이 다 끝날 것처럼 두려운 마음으로 종말을 받아들이지만 그것은 이 땅을 잠시 동안 지배하고 있는 사단의 권세가 끝나는 것이지 우리 입장에서는 구원과 승리의 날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리를 이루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나의 본향을 잘 준비하고 종말과 재림에 대해서 바르게 바르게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